어제에 이어 오늘도 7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서울시는 다음 주부터 자가검사키트 시범사업을 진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한편 오늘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2차 접종이 시작됩니다. 관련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이 기자 먼저 코로나19 발생 동향부터 전해주시죠.
네, 14일 0시 기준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747명 발생해 누적 확진자는 13만 380명입니다. 사망자는 2명 늘어 누적 사망자는 1,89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자 중 국내 발생 사례는 729명, 해외 유입 사례는 18명인데요. 특히 어제 오늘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진자 비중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서울시는 지난 13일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자가검사 키트 시범 사업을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인 17일부터 다음 달 18일까지 약 5주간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콜센터와 물류센터를 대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콜센터의 경우 대상자들은 매주 한 번 자택에서 미리 배부받은 자가검사 키트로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음성이 나오면 정상 출근을 하고 양성이 나오면 출근하지 않고 보건소를 방문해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물류센터에서 근무하는 대상자들은 매일 근무자가 바뀌는 특성상 매 근무 전 자가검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자가검사 키트가 도입되더라도 방역수칙 기준은 역시 그대로 유지되는데요. 서울시는 이번 시범사업을 통해 효과를 지켜본 뒤 확대 방안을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한편 오늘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2차 접종이 시작되죠.
네, 그렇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1차 접종 후 약 3달 정도 지나 2차 접종을 해야 하는데요. 이에 따라 지난 2월 26일 접종받은 사람부터 순차적으로 2차 접종을 받게 됩니다. 당시 65세 미만 요양병원이나 요양시설 종사자, 입원 환자나 입소자들이 우선적으로 접종받으면서 2차 접종 역시 이들 약 92만 명을 대상으로 다음 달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제 코백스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883만 회분이 도착한 데에 이어 오늘부터 다음 달까지 SK바이오사이언스 안동공장에서 생산된 723만 회분이 추가로 공급될 예정인데요. 이에 따라 2차 접종을 위한 백신 물량은 문제없다는 정부의 입장입니다. 정부는 백신 1회 접종으로도 감염 예방률이 89%에 달하고 100% 사망 예방 효과가 있다며 적극적으로 백신을 접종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주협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소식 살펴봤습니다.